사랑합니다. 제가 미리 그 음악을 틀어드렸어요. 베토벤의 9번 합창교향곡 환희의 송가, 또 다른 말로는 자유에 대한 송가. 그래서 찬송가 64장 기뻐하며 이렇게 같이 할게요. 시작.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잠깐만요. 마이크 테스트 해볼게요. 사랑합니다. 잘 나옵니다. 바짝 바짝 대면 되는데 거리를 다시 한번 할게요. 시작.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
다시 한번 기뻐하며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
한 번 더 기뻐하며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
땅과 하늘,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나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깊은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아래 우리 모두 형제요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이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너무 좋죠. 이것이 여러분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베토벤의 9번 합창교향곡입니다. 교향곡이라는 것은 원래 노래, 솔로 그런 거 안 들어가는데 독특하게 베토벤이 이거 했어요. 그런데 이 첫 가사가 보면 첫 가사가 어떻게 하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친구들아 이렇게 시작해요. 왜냐하면 그 시대에 있었던 것을 외침에 기쁨을 잘못했다, 뭐 했다는 것을 경고를 하거든요. 이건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하면서 주의 이름을 막 기쁘게 찬양하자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가사 내용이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뭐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찬양이야 하면서 온 가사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것이 독일 시인 실러라는 사람의 시인데 원래는 Ode an die 독일어 Freude, 근데 환희라는 말인데 원래는 Freiheit에 있었어요. Freiheit, 자유라는 말이에요. 자유에 대한 송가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베토벤이 엄청 개혁적인 사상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 시대 상황이 계몽주의 사회에 있었어요. 절대 군주제에 있었어요. 자유라는 말을 외치면 안 돼. 그래서 자유라는 말을 Freiheit를 빼고 Freude, 환희라는 것을 바꿔서 했던 그 뜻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음악으로서 표현한 개혁주의자 베토벤이라고 볼 수 되겠습니다. 그런 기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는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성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짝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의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리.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옆 사람과 뜨겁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잘 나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세상 사람들이나 교회 사람이나 어떻게 보면 선물이라는 데에 익숙해져 있을지도 몰라요. 바깥에는. 원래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날이 선물인데, 바깥 세상에는 서로 주고받는 성도들도 오히려 예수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산타클로스를 기다리는 시대가 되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한번 제가 요 어려운 자 한자를 다시 한번 써왔습니다. 이게 이제 뭡니까 이게? 한자로. 선물. 선물. 여기 보시면 물자에 보면, 물건에 보면 소우자가 있어요. 소우자가 있고, 선자에 보면은 고기 육자, 육자를 보냈어요. 쉽게 얘기하면 소고기거든. 내가 최성림 집사한테 맨날 소고기 사주세요, 소고기 사주세요 해서 옛날에는 가장 귀한 선물이 먹게 마시게 해주는 게 선물이었었어요. 선물이었었어요. 그래서 뭘 살게 해주는 게 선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최성림 집사님 소고기 사줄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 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혹시 여러분 중에 올 한 해에 내가 왼쪽 손가락도 5개인데 오른쪽 손가락도 5개예요. 10명한테 선물이든지 배려하든지 해본 사람 해주신 분은, 예, 그래서 자신 있게 두시네. 장로님도 하셨잖아요. 나한테 맨날 밥 사주고 고기 사주고 다 했잖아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아직도 올해가 가기 전에 내가 누군가한테 따뜻한 선물을 하나 해주지 못했다거나 어떤 것을 해주지 못했으면은 아직도 20여일이 남아있으니까 남은 한간에 내 가까운 사람한테 기쁘게 할 수 있는 환희의 목소리가 들릴 수 있는, 요 가사에 보면은 이웃에게 막 사랑하라 뭐하라 있잖아요. 실제 가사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 찬송가에도 그렇게 나와 있지만은 그런 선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그 뒤에 한 잠깐 저 봐주실래요? 저 뒤에 최고의 감사 Jesus 잡은 불이 전에는 뭐 분홍빛 그 용주꼴 막 입고 들어간 불에서 노란 불로 바뀌었습니다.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막 핑크색, 저는 막 그 신안국관 호박나이트 입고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아팠었는데 확 바뀌어서 여러분의 외침으로 바뀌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선물도 드리고 힘차게 싸우시라고. 267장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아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요즘 대한민국 전 세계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 인구 절감이에요. 그죠? 대한민국이 지금 몇 명이요? 0.69명으로 바뀌었죠. 그죠? 북한이 1.69, 1.7 정도 되고 우리가 0.69, 전 세계에서 가장 낮습니다. 이것이 중세기에 흑사병 있을 때보다 더 인구 절감이 너무나도 위험한 사태가 대한민국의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10여 년, 15년 정도 되면 20대 생산 연령인 인구가 한 150만 명인가? 거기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큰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도 복지적으로 이런 걸 할 겁니다. 오늘 뉴스에 보니까 일본은 어떻게 해요? 셋째는 고등학교, 대학교 다 면제해 준다고 일본은 발표해 버렸잖아요. 그죠? 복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인구 증가량이 제일 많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나이지리아랍니다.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가 지금 전 세계 인구의 6위인가 그래요. 6위인가 그런데 엄청났어요. 그 나라가 잘 살아서 애를 낳습니까? 집이 있어서 있었습니까? 많은 좋은 아이디어를 지금 한동훈 장관이 이민청을 해가지고 어떤 계기를 삼고 있잖아요. 같이 해야 되고, 우리 이 자리에도 기쁜 소식이 있어요. 박백민 집사님 큰딸 자녀께서 셋째를 지금 가졌다는 거 아닙니까? 큰 애국자가 지금 이 가운데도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으신 분 있습니다. 김경태 집사님 잘 노력해 보십시오. <laughs> 장복선 전도사님 두 아들 바로 축구부 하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절, 2절, 4절 마지막 절 하고 기도해 하겠습니다. 주의 확실한
주의 확실한 약속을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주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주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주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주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빛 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후렴 맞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한 번 더 후렴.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